전원주택 싱글 지붕 위를 개량하고 있습니다. 지어낸 지 한 15년 전후 되면서 여기저기 앉아 크랙도 발생하고 누수 흔적이 있습니다. 이거를 다시 철거하고 다시 싱글을 하는 것보다는 기와형 칼라 강판으로 덧방하는 게 여러모로 이득이라 생각합니다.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주면 이쪽에.
아니, 세 칸이니까 요 한 칸 위에야지.
좀 낮춰야 될
응. 스크루볼트 고무 바킹이 있는데 요거를 살짝 박아서 고무가 딱 눌릴 정도, 약간 힘 받을 정도만 요렇게 박아주면 됩니다. 여기 잘 겹쳐 가지고 여기도 여기 하나 박고. 됐어, 됐어. 일단 요렇게 스타트 해보자. 용마루 부분은 이렇게 완전히 두 앞뒤가 이렇게 밀착되게, 이렇게 비바람이 쳐도 안 들어가게 이렇게 해놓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볼트를 제일 밑부분은 다 박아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세 칸 위에 한 개씩, 세 칸 위에 하나씩 이렇게 쭉 박아주면 됩니다.